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하수와 크레파스.
안티고네의 크레파스.
오늘도 내 안에 소년 소녀를 만나는 마음으로 크레파스 활짝 열어볼까요? 크레파스는 우리 주변의 작고 소소한 이야기, 사람이 보물이다, 은하수의 보물찾기, 안티고네가 소개하는 그림책 이야기, 청취자 시청자들과 함께하는 밑줄 코너 등 어, 여러분들의 많은 색을 가지고 다양하게 그림을 그리는 그런 방송입니다.
은하수와 안티고네의 크레파스는 청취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페이스북 페이지 은하수와 안티고네의 크레파스로 들어오셔서 청취 소감 밑줄 코너에 답변을 부탁드려요.
은하수와 안티고네의 크레파스.
네. 그리고 답변을 남겨주신 분들께는
네, 저희의 마음을 드립니다.
아, 은하수, 은하수 오늘의 기분은 어떤 색인가요?
<laughs> 네. 음, 네, 저의 오늘의 기분은요.
네.
어, 사실 저희처럼 공연 예술을 하는 예술가들은 일월, 이월이 비수기예요. 사실 일이 없거든요.
음.
<laughs> 공연도 없고요. 하지만 이 비수기 때, 어, 저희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어떤 작품으로 관객분들과 만날지, 그리고 또 올해는 어떤 예술 파티로 은하수살롱을 운영할지.
네. 음.
어, 사실 몸은 쉬고 있지만 마음은 계속, 어, 계속 머리가 돌아가고 있는, 공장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laughs> 그런 조금 복잡한 그런 마음에 제 오늘은 저의 마음의 색은 검정색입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입고 앉아 있어요.
아, 오늘 네.
<laughs> 네.
공장이 돌아갈 때 여러 가지 일을 하니까 검정색 연기가 막 피어오르는 게 떠오릅니다.
네. 네, 맞아요. 오늘 안티고네 마음은 어떤 색이에요?
저도 이번 요 시즌은 사실은 집에서 칩거하는 그런 시즌과 같이 집에서 있는 시간들이 조금 오래 두고 있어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럴 때 오래전에 제가 못 봤던 영화들 이런 것들을 집에서 하나 둘씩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음.
새로운 보물을 찾고 있는데 그 새로운 장면들, 새로운 연기 패턴들 이런 걸 보면서 새로운 보물을 또 찾는 듯한 기분으로 저의 마음은 금색 빛깔 반짝반짝.
음. 네. 오. 오. 음. 아, 추천해 주실 만한 영화가 있나요?
네, 지금 현재 개봉하는 영화들도 많지만 제가 주로 오래된 영화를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네.
그 중에 제가 좋아하는 감독이 이름이 좀 길어요.
음.
크지슈토프 키에슬로브스키 <laughs> 라는 감독은 음, 폴란드 영화 감독이신데요.
어, 어디죠? <laughs> 어, 러시아 쪽이신, 아, 폴란드. 아, 네네네.
데칼로그란 작품이 하나 있어요.
어, 데칼로그요?
데칼로그가 폴란드어로 십 계명이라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일 편부터 십 편까지를 시리즈물로 사실 이제 드라마처럼 만드신 건데 그거를 어, 작년 겨울?
아, 네. 오. 와.
겨울에 한국에서 특별전처럼 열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영화관에 가서 열 편 중 한 두 편 빼고 다 본 것 같아요.
네. 우와.
근데 이제 그걸 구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집에서 하나씩 하나씩 다시 이렇게 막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오.
지난 이 화 때에는 설문에 응해주셨던 스물일곱 분의 색다른 당신, 이런 코너를 통해서 자신의 색을 이야기해 주셨죠.
네. 음. 네.
이번에는 크레파스 하면 어떤 에피소드가 떠오르나요?
음.
이런 주제로 이야기들을 나눠보도록 할까요?
네. 소중한 스물일곱 분께서 말씀해주신 크레파스 하면 떠오르는 에피소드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아, 그 전에 특별 게스트가 있어요?
어, 네. 아, 특별 손님이 있어요. 어릴 적 크레파스에 대한 기억이기 때문에 우리 어린이 별이를 초대해서 같이 낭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와.
저희는 은하수와
별.
입니다.
안티고네입니다. 다양성. 어릴 때 크레파스를 깎아서 향초를 만들었던 기억이 나요.
음.
알록달록 다양한 색깔을 내기도 하지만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었던 것 같아요.
음.
사라.
사라. 맞아요. 저희 어릴 때 그 양초를 녹여가지고 크레파스를 섞어서 향초 만들었었어요.
네. 네. 아, 크레파스를 깎아서 양초를 만들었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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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 기억이 있습니다.
전 주로 양초로 청소할 때.
아, 혹시 별은 그런 기억 있어요?
<laughs> 요즘도 만드나요?
요즘 만드나요?
저는
네.
네.
그런 기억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laughs> 이게 안 만드는 거예요.
요즘은 안 만드는군요.
<laughs> 네, 두 번째. 자, 두 번째 소개해 드릴게요. 스케치북이요. 크레파스를 녹여 양초 만들기를 했는데 재밌었어요. 오, 이분도 양초 이야기를 하시네요.
음. 네.
<laughs> 네.
누군가요?
빤. <laughs>
어릴 때 육십사 색 크레파스를 둘이 나눈다고 반씩 부러뜨린 경험이 있습니다.
음.
안젤라.
아.
나눈다는 게 중요하죠, 사실.
네, 자매였나 봐요.
그런가 봐요.
육십사 색을 반으로 나눈다고 그러면 둘 다 사실 불편한데 쓰기가.
네. 그럼 백이십팔 세기인가요?
그렇잖아요. <laughs> 육십사 색을 갖기 위해서.
아이들이 그려내는 무한한 가능성이요.
음, 그렇죠.
A님.
네. 미술 시간이 떠올라요. 다른 수업엔 꼼짝 않고 앉아서 상상의 나래를 펼 순 없지만 크레파스랑 도화지만 있으면 상상하는 대로 그릴 수가 있었어요. 회색 늑대.
크레파스와 도화지로 무장한 채 재미나게 미술 시간을 보내고 나면 종이보다 옷이 더 화려해지는 <laughs> 마법이 있었죠.
네. 음. <laughs> 맞아요. 네.
첫 미술 시간 후에 집에 왔을 때 어머니 표정이.
네. 음흠. 이게 뭐야?
그렇죠.
<laughs> 네.
이후로 미술 시간이 있는 날은 밝은색 옷을 입고 등교하지 않았어요.
네. 음. 아, 다 묻으니까요.
빛나.
크레파스 하면 유년 시절 노란색 크레파스로 꼭 스케치를 하고 그리던 모습이 떠오릅니다. 라라.
음, 그렇죠.
오.
스케치를 먼저 하고, 저도 사실 스케치를 먼저 하고 크레파스 칠을 하거든요.
네, 노란색으로. 음. 네. 자, 누군가를 색으로 표현하다 보니까 모두가 함께 어우러지는 삶의 지혜 같은 것이 떠오릅니다.
음.
어린 시절 그림을 못 그린다고 생각해서 크레파스와는 별로 안 친했어요. 자라면서 보니까 중학교 때 디자인이나 이런 것에 소질을 보였는데 그때는 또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었네요. 크레파스는 저에게 마음껏 펼치지 못한 어린 시절의 그리움이 담겨 있네요. 음.
와, 이분은 누구신가요?
네, 이분은 초롱님이세요. 아, 결국에는 그림을 그리는 일을 하게 됐는데 정작 어릴 때는 마음껏 이렇게 표현을 못 하셨나 봐요.
아, 네. 네. 그런가 봐요.
자기가 못한다는 그런 두려움에.
음, 약간 그림책 보다가 이제 넌 그림책 볼 나이가 아니야.
음. 네. 음.
지식책 같이 그림밥 글자 많은 그런 책을 읽어야 해 라고 누군가 던져주는 그런 느낌 조금 받았어요.
음, 음, 네. 그래도 초롱님 지금이라도 크레파스로 좀 그림을 마음껏 그려보면 어떨까요?
네. 네, 지금이라도 이렇게 저처럼 다시 한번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크레파스를 녹여서 펠트지에 나무 크리스마스 트리를 큰 아이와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네. 음. 어, 지난주에 오셨던 그 케미님께서?
보물. <laughs> 네.
네. 초등학교 때 이십사 색이냐, 삼십육 색이냐, 사십팔 색이냐, 반 아이들의 주목도가 달라졌던 것 같아요.
음.
마가리타.
어릴 적 친구 크레파스를 빌려 쓰다가 부러지는 바람에 아픈 척 엎드렸던, 아, 엎드려 있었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예술이.
네.
무지개가 떠올라요. 뚜껑을 열 때 색의 나열에 감동하죠.
음.
하루.
오, 맞아요.
아주.
동심? 꾹꾹 눌러 칠하면 똥과 함께 손도 크레파스 색으로 물들던 조금은 거친 질감에 참 좋습니다. 맞박.
와, 막.
어린 시절이 떠올라야 하는데 파리넬리의 울게 하소서. 그 노래인가요?
음. 네.
이거 이 노래를 그 노래하는 배우가 이 하는 장면을 보면서 숨 막혔던 생각이 떠올라요.
네. 음, 음.
카스트라토가 되어 남자도 여자도 아닌 삶을 노래만 하며 살아야 했던 그의 아픈 시간이 생각나네요.
네. 음. 음.
아름다운 목소리가 지켜져야 했기에 본인 의사와 상관없이 거세되어야 했고 덕분에 아름다운 노래는 할 수 있었지만 그의 삶은 아픔의 연속이었으니까요.
와, 혜영이님께서 크레파스를 보고 파리넬리를 연상하시다니 <laughs> 대단한 상상력이에요.
혜영이님. 네, 역시 이분. 네, 그런 아픔과 관련된 그런 기억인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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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파스는 아쉬움, 좋아하는 색의 크레파스는 계속 줄어들어 짧아졌어요.
네.
좋아하는 크레파스의 색은 유난히 잘 부러졌어요. 좋아하는 색만 두세 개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음.
힘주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다른 색도 매력 있다는 걸 조금씩 알아가는 어른이 되어가면서 크레파스는 잊혀졌답니다. 아침.
초등학생 어릴 적에 크레파스를 자주 먹어봄. 색의 맛이 다 다를 것 같다고 생각했던 것 같음.
음.
소냐.
<laughs> 이런 기억 있어요?
저 크레파스는 안 먹어봤는데 제 친구 중에 샤프심을 먹는 친구 있었어요.
네. 아, 샤프심.
근데 <laughs> 혹시 별이도 크레파스?
별이 혹시 크레파스 먹는 친구 있어요? 지금 일 학년이거든요. 있어요?
그 저희 반에서 약간 핥아본 친구가
네. 네. <laughs> 아, 이분 굉장히 실험 정신이 강하신 분이에요, 소냐님. 하나씩 먹어봤대요. 어떤 맛인지.
와, 궁금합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색이 있는 동화책 같아요. 누가 그리던 색으로 이야기를 만들어내죠.
음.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스케치북만 있으면 동화책이 됩니다. 마리아.
초등학생 때 난 십이 색을 가지고 있었는데 사십팔 색 가지고 있던 친구를 엄청 부러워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토.
오, 별이는 지금 몇 색 크레파스 가지고 있어요?
이십사 색이요.
오, 이십사 색이면 어느 정도에 부러워하는 정도예요?
오.
아니면 그냥 보통 수준?
저희 반에 육십사 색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네. 몇 명이나 있어요?
두 명이요.
오. <laughs> 그래서 좀 부럽거나 그런 적 있었어요?
정리할 때 힘드니까 부럽진 않았어요.
<laughs> 그렇군요. 그럼 이십사 색에 만족한다는 거예요?
네.
아.
아, 내 어릴 적 기억이 떠오른다. 나는 힘을 빼고 쓱쓱 그리는 걸 좋아했다.
음.
손도 편하고 더럽혀지지도 않으면서 선도 쉽게 나아갔다. 크레파스의 성질 때문에 빈틈들이 생긴다.
음.
난 그걸 좋아했다. 하지만 선생님과 엄마는 꾹꾹 눌러 빈틈이 없게 색칠하라고 지시했다.
음.
그러면 손이 지저분해지고 아파오고 빈틈이 사라지는 그림을 보면서 그림이 싫증나 크레파스를 만지는 것을 싫어했다.
음. 아.
요즘은 내가 자신에게 꾹꾹 뭔가 눌러 그리라고 하는 것 같다.
음.
빈틈을 아름답게 바라봐줄 힘을 빼고 시원하게 나아갈 마음이 필요할 것 같다.
음.
다비드 쿠.
다비드 쿠.
굉장히 철학적입니다.
네, 철학적이고 지금 저도 이런 거 공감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너무 공감해요.
네, 점점 욕심이 많아지잖아요.
네.
빈틈이 사실 많은데 계속 그걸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더 자신한테도 좀 짜증이 나기도 하고 불만족스럽고 전반적으로 조금 그럼 힘들어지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이렇게 욕심을 버리면 마음이 편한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네. 맞아요. 이 스물일곱 분의 크레파스 이야기 너무 감동적이고 다채로웠어요.
네, 그쵸? 음, 음. 네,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별이는 어땠어요?
네.
음, 재밌었어요.
네, 어떤 이야기가 가장 기억에 나요?
크레파스 먹어보니.
<laughs> 네.
아, 핥아본 기억.
<laughs> 네, 그러네요.
음.
<laughs> 오늘의 최고의 공감, 즐거웠던 거는 별이의 추천은, 어, 크레파스를 하나씩 먹어보셨던 그 소냐님의 글이 인상적이었네요.
네. 네. 네.
그렇죠?
정말 <laughs> 엄지척입니다.
<laughs> 최고. 네, 엄지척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다음 질문인 크레파스 방송에 바라는 것들을 여러분께서 써주셨어요.
음.
그 방송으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